코로나로 인해 그동안 중단되거나 제약을 받았던 공연 문화가 다시 활발히 재개되고 있습니다. 이 단절된 사회적 관계로 우울해진 소외계층과 어르신들을 위한 문화예술 공연이 서대전 시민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조재석 시민기자입니다.
여기는 중구 문화동의 서대전 시민광장 야외 공연장입니다. 코로나로 지쳐 우울감에 빠져 있었던 어르신들과 소외계층 가족을 위로하기 위한 사랑해요 우울감 날리기 문화예술 공연을 하는 자리입니다.
색소폰 친구들과 함께하는 색소폰 연주, 네 분의 연주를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팡파르를 연상케 하는 색소폰의 힘찬 선율이 5월의 푸름 속으로 퍼져나갑니다. 아름다운 강산을 힘차게 연주하는 색소폰의 소리에 지나던 시민들이 공연장으로 발길을 돌려 여기저기 녹음을 찾아 모여듭니다.
사회적인 그 어려움 코로나로 많이 우울해지신 어르신들을 모르시고 5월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의 그 우울한 마음을 좀 덜어드리고자 우울감을 날리기 위해서 오늘 이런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오늘 이런 시간에 또 건강해지는 시간 그리고 즐거운 시간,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생의 황금기는 65세에서 85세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인생의 황금기를 살고 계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모든 분들 다 남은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젊음을 만끽하시고 마음 동행이 베풀어 주시는 좋은 음악과 함께 건강 찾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팝페라 가수 이경미의 대전 아리랑으로 첫 무대를 흥겹게 열었는데요. 대전을 알리는 노랫말로 개사하여 관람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공연이 이어지는 동안 공연장엔 관람객들이 점점 많이 모여듭니다. 자리는 불편했지만 오랜만에 수준 높은 공연에 자리를 지키며 박수와 환호로 화답합니다.
늙어서 하소연하니 그런 짝이 없구나.
고령화 시대를 살고 있는 어르신들은 자식들이 있어도 홀로 외롭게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아기로 태어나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외롭게 지내시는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자는 시극장 공연에 많은 관람객들이 박수로 공감을 보내주었습니다.
혼자 집에 계신 우리 엄마 보고 싶습니다.
열정 넘치는 난타 공연, 신나는 색소폰 듀엣, 심금을 울리는 대금 등의 연주에 박수와 환호를 보내고 춤을 추며 함께 공연을 즐깁니다. 공연이 진행되는 중엔 협찬과 후원받은 빵과 음료를 관람객들에게 간식으로 제공하여 출출함을 덜어드리고 여유롭게 공연을 관람케 하였는데요. 모두들 좋아하였습니다. 그동안 움츠러들었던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듯 박수치고 노래하며 흥겨워했습니다.
이분들이 오늘 하시는 걸 보니까 우리나라의 전통문화, 다시 말해서 경로 효친 사상을 그대로 이 예술, 음악 속에 녹여놓는 그러한 전통을 지키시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 점에서 저는 무조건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태어났을 때 당신만이 울고 당신 주위의 모든 사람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당신이 세상을 떠날 때는 당신 혼자 미소 짓고 당신 주위의 모든 사람이 울도록 하는 그런 인생을 사십시오 라고 한 고 김수환 추기경님의 삶을 본받기 위한 공연을 하고자 노력한다고 박지연 회장은 말합니다. 마음동행 예술협회의 공연이 빛과 소금이 되는 사회공헌 공연이 계속되길 기대해봅니다. CMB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